네, 일차 함수 y는 이엑스 더하기 b를요. 자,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했더니 자, 유아이하고 어떻더라? 일치하더라. 이때 a하고 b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어요. 자, y는요. 자, 이엑스 더하기 b를 자, 어떻게 하겠다? 자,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해줘. 자, 그럼 식은 어떻게 됩니까? y는 자, 이엑스 더하기 b, 자, 그리고 마삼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데 요식하고 요식이 어떻다는 소리예요? 같다는 거죠. 요식하고 요식이 서로 같다라는 겁니다. 왜? 평행이동 해가지고 얘가 됐다라는 거죠. 자, 평행이동해서 우리가 요렇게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 요식하고요. 자, 요식이 서로 같습니다. 자, 비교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x 앞에 계수, x 앞에 자, 계수가 어, 뭡니까? a죠. a. x 앞에 계수 보이실까요? 자, x 앞에 계수 보이실까요? 자, 이게 기울기를 나타내잖아. 그래서 a하고 이가 같다라는 소리고, 자, 여기 여기 마이너스 일 보일까? 이 마이너스 일하고 여기 상수 b 빼기 삼이 어떻게 돼야 돼? 같아야 됩니다. b 빼기 삼하고 마이너스 일이 같아야 하더라. 자, 그럼 양변에 삼을 더해주면 자, b 값은 이라는 거 나오시죠? 자, 이때 a하고 b의 합을 물었으니까 정답은 사가 되겠네요.